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오후 세 시 육 분. 날이 흐리고 비는 내리지 않았는데 하루 종일 날이 흐려요. 비가 올 것처럼. 어제 저녁에 비 많이 왔는데, 어, 소나기 많이 쏟아지고, 자, 날씨가 계속 흐린 날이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자, 천오백팔십일 년, 천오백팔십일 년 힉소스 왕조가 멸망하고, 어, 삼 년, 또 요셉이 총리 백십 세로 어, 사망한 후 사 년이 지났을 때 천오백팔십일 년 에서의 손자 스보가 육십칠 세에, 육십칠 세에 어, 요셉이 사망했을 때, 사망한 그 직후에 탈주를 해서 사 년이 지났을 때 스보가 칠십일 세가 됐어요. 칠십일 세가 됐을 때 아프리카의 앵기스, 어, 군대로 갔어요. 그래서 야살의 책의 육십 장, 야살의 책 육십 장 삼십 절, 그날 이후로 아프리카 딘하바의 통치자 앵기스의 군대들이 시팀, 시팀, 키팀, 구브로, 사이프러스를 약탈하거나 노략하기 위해서 나가려고 하지 않았다. 그들이 나갈 때마다 앵기스의 군대 장관 에서의 손자 스보가 그들과 함께 나가려고 하였다. 그 다음에 육십 장 삼십일 절, 이 일 후에 앵기스가 그의 군대와 함께 방향을 바꿔 그들의 푸짐나의 성읍으로 나갔다. 푸짐나, 이탈리아의, 이탈리아의 푸짐나, 푸짐나 성읍으로 나갔다. 앵기스가 우주의 딸 자니아, 자니아, 이름이 자니아고 우주, 우주, 우지 또는 우주의 딸 자니아를 아내로 취하고 그녀를 아프리카의 딘하바에 있는 그의 성읍으로 데리고 왔다. 이렇게 해서 자, 그 에서가, 에서의 손자 스보가 칠십일 세에 아프리카의 딘하바에 있는 앵기스의 왕, 앵기스 왕의 군대 장관 대우를 받으면서 앵기스를 계속 유혹을 해서 아들, 야곱의 아들들, 애굽의 이집트의 십팔 왕조를 공격해서 어, 전쟁을 하자고 전쟁을 도모를 했어요. 그런데 출전 직전에 이제 전쟁을 하자 결정을 해놓고 이제 출발하기 직전에 앵기스가 자기 종 중에서 브올의 아들 발람이, 어, 점을 잘 치니까 발람한테 가서 이 지금 출전을 하려고 그러는데, 전쟁터에 나가려고 그러는데 점을 맞춰봐라, 누가 이길 것인지를 맞춰봐라 했더니만 이 점괘가 패전이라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점괘 패전. 그래서 야곱의 후손들과의 전쟁에서 승리가 없음, 점괘 패전이라고 이렇게 나타나서 야곱의 아들들과의 전쟁 기획은 무산이 돼버렸어요. 전쟁하려고 준비를 다 했다가 에서의 손자 스보가 하도 꼬드겨가지고 앵기스가 아, 그러면 이제 나가서 전쟁을 하자 이렇게 했는데 이집트의 야곱의 아들들에게 쳐들어가는 그거를 이제 아주 포기를 해버렸다. 그래서 앵기스가 무장하지 않고 출전할 그런 생각을 못하고 그냥 출발을 포기했다. 그래서 에서의 스보는 패전할 전쟁, 전쟁을 도모한 죄로 아프리카 딘하바로부터 맞아 죽을 위험에 처한 상황에서 스보가 시팀, 시팀으로 도망갔다. 시팀은 끼팀 또는 사이프러스 또는 사이프러스라 구브로 사이프러스 이렇게 그걸로 도망갔다. 자, 그 후에, 그 후에 이집트 이주 후 구십삼 년이 됐을 때 레위가 백삼십칠 세로 사망했을 때, 요때는 이제 총리 요셉이 사망하고 이십이 년이 됐을 때요. 여기보다는 한, 한참 뒤에요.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기 시작했다. 레위가 백삼십칠 세로 사망했을 때, 이거는 왜 이제 이렇게 되냐면 이 주변의 사람들이 야곱의 후손들, 야곱의 아들들이 살아있을 때 전쟁을 해보니까 백전백승이에요. 어, 뭐, 몇, 몇백 명, 뭐, 몇백 명 갖고도 가서 뭐 한 육백 명이서 나가서 팔십만 명을 이기고 온다거나, 또 이렇게 소규모로 나가서도 그 이스라엘 민족들은 한 사람도 죽거나 그런 사람이 없이 상대방이 몇천 명씩, 또 많게는 뭐 팔십만 명 이렇게 해서 몰려오는데, 그 중에서 뭐 이십만이 죽든가 아니면 몇천 명이 죽든가 이런 상황이니까 이 당시에 애굽 사람들도 이스라엘 민족 그 야곱의 아들들을 되게 무서워했어요. 그래서 야곱의 아들 중에서 제일 마지막에 레위가 백삼십칠 세로 사망했는데, 레위가 딱 죽고 나니까 아, 이제 쟤네들 힘 다 빠졌다. 그 힘쓰는 애들, 얘들이 아주 용맹한 얘들이 다 죽었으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슬슬슬슬 괴롭히게 했어요. 이스라엘들이 가지고 있는 땅이나 포도밭이나 이런 거 다 뺏고 집이나 뭐나 다 뺏어버리고 이렇게 해서 요때는 요셉이 사망한 지 이십이 년이 됐을 때, 이 힉소스 왕족이 멸망한 지 이십일 년이 됐을 때 레위가 백삼십칠 세로 사망했다. 자, 그 다음에는 힉소스가 왕, 힉소스 왕조가 멸망하고 삼십 년이 됐을 때 큰 전쟁이 났는데, 요 전쟁이 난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에서 손자 스보가 시팀의 통치 이십오 년 차에 연합군 팔십만 명을 이끌고, 연합군 팔십만 명을 이끌고 이집트를 공격해서 스스로 전쟁에 참전한 애굽인 삼십만 명, 또 이스라엘 차춘 지원병력 백오십 명 해서 처음에 이렇게 싸웠는데 여기가 패배해서 도망가면서 얘들을 불러서 우리를 도우라고 하니까 이렇게 싸우는 척하다가 얘들이 자꾸 불리하니까 얘들이 다 탈영해서 다 도망가 버리고 이 백오십 명이 팔십만 명에서 여기가 육천 명이 죽었어요. 여기는 죽은 사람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다 도망갔고, 나중에 이제 이기고 돌아와서 보니까 이놈들이 하나도 다 탈영해버리고 지들만 남겨놓고 저 여기 싸우라 해놓고, 그래서 이제 화가 나서 얘들 중에서 탈영한 놈에서 이백 명을 잡아쳐 죽인 그런 사건을 요때에, 요 당시에, 당시에 십팔 왕조 왕이, 세 번째 왕이 그걸 봤어요. 그거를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이스라엘 민족, 여기를 어떻게든 인구가 늘어나지 않게끔, 이 인구가 자꾸 늘어나면 엄청난 인원이 더 많이 죽을 수도 있고, 이 적은 병력을 가지고도 이렇게 큰 병력을 몇천 명을 죽였는데, 그래서 어떻게든 얘들을 억압을 시키는 그런 정책을 썼어요. 자, 천오백오십사 년 같은 이제 해에 출애굽기에는 일 장의 구 절에 나오는 그런 내용이에요. 큰 전쟁 직후에 그 신세대 통치자 이집트 십팔 왕조의 세 번째 왕 메롤, 개인 이름이 메롤이고, 어, 이제 역사적으로는 투트모세 일 세라고 그래. 스무 살에 왕이 됐는데, 이 젊은 신세대 이 통치자가 그들 백성들, 애굽 사람 백성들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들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출애굽기 일 장의 십 절을 보면 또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 힉소스 왕조와 합해서 연합을 해서 우리 십팔 왕조를 넘어뜨리고 이 땅에서 떠나갈까 두렵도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그것이 이 전쟁의 큰 전쟁, 요때 큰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이제 왕이 어떻게든 이스라엘 민족을 이제 경계를 해야 되겠다. 또 이 사람들을 억압을 해서 어떻게든 여기 잡아놓고 노예로서 부려먹고 하긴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든 인구를 좀 많이 증가되지 않도록, 인구가 더 증가되면 힘이 더 넘쳐나서 자기들도 주체를 못할 정도가 되니까 어쨌든 괴롭혀서 억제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걸로 이제 억압 정책을 쓰게 돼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